앞서서 제가 확인했던, 확인해드리겠다고 약속했던 뉴스 속보인데 이준석 대표가 윤석열 후보의 쇄신 카드, 권영세, 이철규 카드 모두 임명안 상정을 거부하고 있다. 앞서 어제 아침 이준석 대표가 한 라디오에서 당직은 내가 임명하는 거다라며 나는 당대표 사퇴를 거부했다라는 목소리도 저희가 전해드렸는데 음, 자, 일단은 이재명 기자, 이철규 전략기획부총장 내정에 이 대표가 굉장히 항의를 하고 있다라는 지금 국회에 있는 저희 취재 기자들의 어, 이 즉각적인 전언인데 이 뭐 무슨 의미예요? 무슨 장면입니까 이거?
아마도 이제 권영세 본부장을 사무총장에 임명하는 건 본인도 뭐 권영세 본부장을 본부장으로 염두에 뒀었기 때문에 큰 이제 뭐 반대하기에는 명분이 없어 보였는데, 글쎄요, 이철규 의원을 전략기획부총장으로 임명하는 것을 왜 반대하는지 저도 좀 더 취재가 필요할 것 같은데 제 예상입니다. 아마도 지금 이제 윤한홍 어, 전 전략부총장이 같이 권영세 총장 같이 물러났죠. 근데 이제 권영세, 윤한홍 의원은 그야말로 뭐 윤핵관으로 통했던 인물들입니다. 그에 비해서 어, 이철규 의원은 그나마 어, 윤핵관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오히려 그렇게 어, 윤석열 측근이다 이런 색채가 적을 텐데 불구하고 반대한 이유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아마도 사실 당시에 처음 어떻게 보면 어, 뭐 처음이라고 할 수 없죠. 윤석열 후보와의 갈등을 빚었던 근본적 이유 중에 하나도 권영세 사무총장에 의해 사, 어, 부총장을 임명하는 과정에서 이준석 대표가 전혀 상의 없이 이루어졌다. 이것이 사실은 그 윤한홍 부총장 등을 임명할 때 사실 이준석 대표가 굉장히 불만이었는데 아마 전혀 상의 없이 다시 한번 인선이, 인선이 밀어붙여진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런 점에서 반대할 수 있지만 또다시 어, 내분을 오히려 또 생중계하는, 공개적으로 물, 어, 수면 위로 올리는 또 효과가 있, 일어난 거죠.
예, 예. 이러면은 사실은 어제 기자회견했고 첫 쇄신한 카드인데 첫 단추인데 윤석열 후보의 쇄신한 첫 단추가 이러면 파행이에요. 이 대표가 이렇게 상정을 거부하고 반대하면 이건 파행입니다. 파행이에요.
파행으로 다시 이제 어제 어쨌든 간에 윤석열 후보가 기자회견을 통해서 뭔가 내분을 정리하려고 한 것이 다시 물거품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그래서 이준석 대표는 아마 더 근본적으로는 본인이 준 연습 문제를 제대로 풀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뭐 연습 문제 중에 뭐 어떤 것까지 있었는지 다 모르겠지만 언론이 취재한 거는 지하철역에서 인사를 하자, 출근길 인사를 하자, 그리고 뭐 야전 뭐 침대를 놓고 숙식을 하자, 뭐 이런 얘기입니다.
예.
사실은 뭐 지하철 인사야 총선 때 거의 모든 후보들이 하는 겁니다. 뭐 야전 침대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이천십이 년도 대선 당시에 뭐 김무성 당시 총괄 본부장 했던 일이죠. 그러니까 뭐 특별히 새로울 것도 없고 저걸 한다고 해서 대단히 뭐 파괴력이 있을 것 같지도 않고 저게 어떤 지금 선거의 흐름을 바꿔놓을 정도의 대단한 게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본인도 그래서 연습 문제 얘기한 거죠. 근데 생각해보면 연습 문제 다음은 실전 문제를 내주겠다는 뜻인 것 같은데, 아니 지금 당대표가 실전에 돌아와 있는 상황에서 지금 문제를 내고 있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굉장히 부적절한 일들을 하고 있는 거죠.
어허.
그런데 제가 더 문제 삼고 싶은 건 문제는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윤석열 후보가 실제 지하철역 가서 인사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왜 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왜 한 거냐면 어제 윤석열 후보 기자간담회에서 가장 강조했던 건 이공삼공 세대의 마음을 읽지 못했다. 그래서 실무형으로 바꿔서 이공삼공들을 적극 참여시키겠다라는 게 어제 기자회견의 가장 핵심 메시지였습니다.
음.
그런데 그리고 나서 당에서 청년 간담회를 하면서 윤석열 후보가 참석하지 않아서 거의 뭐 좀 막말로 얘기하면 사기를 친 게 된 거죠. 그래서 굉장히 반발을 삽니다. 그러고 나니까 정말 이공삼공 세대들이 아 이건 정말 더, 더 이상 볼 수 없겠다 이런 상황에 몰렸습니다. 얘기는 뭐냐면 이준석 대표가 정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오만한 태도로 뭐 연습 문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후보가 그걸 하냐 못하냐 문제가 아니라 자기가 이준석 후보가 없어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그걸 또다시 보여주지 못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게 계속 되풀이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의 말이 잘못됐다는 걸 알면서도 이준석 대표의 얘기, 그러니까 얘기가 계속, 계속 어떻게 보면 소구력이 있는 건 그만큼의 윤석열 후보가 실력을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악순환을 도대체 언제까지 되풀이할지 굉장히 답답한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자, 일단은 이재명 기자 뭐 여러 흥미로운 분석들을 해주었고, 이준석 대표가 왜 이 윤석열 후보의 이 쇄신 카드의 첫 단추를 반대함으로써 이거를 파행되게 하는지 정확히 이유는 모르겠다라고 말했는데, 어떤 이유든지 첫 번째 쇄신안을 파행시키는 건 적절치 않다. 그리고 만약에 그 이유가 내가 낸 연습 문제를 후보가 수행하지 않았다라는 것에 대한 반감 때문이라면 더욱더 부적절하다라는 게 이재명 기자의 의견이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황당한 건 이 기자가 얘기했듯이 이 대표가 낸 연습 문제를 오늘 윤석열 후보가 또 풀었다는 거예요. 출근길에 인사를 했어요. 그런데 사실은 지금 당대표가 후보에게 대선이 뭐 두 달도 안 남았는데 연습 문제 내고 연습 문제 푸나 못 푸나 검사 받고 있는 모습이 매우 적절치 않다라는 이재명 기자의 비판도 있었습니다만, 이거 안 했다고 쇄신안의 첫 카드를 상정을 거부했다면 이건 더 심각한 문제로 비춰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자, 모르겠습니다. 이 대표가 왜 이 윤석열 후보의 쇄신안 인선을 상정을 거부하면서 파행으로 몰고 가는지는 뭐 이재명 기자도 저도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 대표의 이야기가 나오면 그건 전해드려야 되고 그로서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박정호 공보실장님의 가슴은 좀 타들어갈 것 같아요. 이 장면 뭐 도대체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이해해야 됩니까?
저도 사실 이해하기가 어렵고요. 어떻게 하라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좀 묻고 싶은데 어, 옛날에 보면은 저기 뭐 우리가 이제 회사 같은 데 다닐 때 제일 어려운 상사, 힘든 상사가 뭐냐면은 이렇게 저렇게 보고서를 고쳐라라고 지시 안 하고 그냥 다시 써와.
음.
너 틀렸어. 다시 써와. 라고 하는 이, 이런 분들이거든요.
아, 그런 사람 많아요, 많아요.
학교, 학교 다닐 때도 선생님이 문제 푸는데 이게 잘못됐으니까 이렇게 풀어봐가 아니라 너 틀렸어.
예.
다시 해와.
예.
다시 열 장 써. 뭐 이렇게 하는 선생님들 굉장히 어려운데요. 저는 지금 뭐 이준석 대표 보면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가 아침에 지하철역 인사했습니다. 그게 연습 문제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어 이준석 대표를 좀 안으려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근데 오늘 아침엔 사무총장 인선안 갖고 문제를 삼는 건 제가 볼 때는 이철규 전략기획부총장 문제 때문에 문제를 삼는 거 아닌가 싶어요.
예.
이런 오해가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윤핵관으로 몰렸던 권성동 사무총장, 윤한홍 부총장 다 그만뒀잖아요.
예.
그 자리를 지금 채우는 건데 권성동 사무총장이 이철규 어 지금 그 부총장 내정자하고 사실은 지역이 비슷해요.
아하.
강릉 동해로 비슷하고 그동안 쭉 같이 일을 해왔기 때문에 혹시 그마저도 권성동 총장의 영향력이 미칠 수 있는 것 아니냐는 오해 때문에 저렇게 반대를 하는 것 아닌가라는 제 생각이 지금 들어요.
아. 이철규 어
그렇다면
권핵관입니까, 그러면? 이준석 대표의 오해는?
어 저는 거기서 비롯된 것 아닌가. 지금 굳이 이철규 사무부총장의 인선을 반대하는 이유라면 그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철규 의원은 지금 현재 선대위가 해산되기 어제까지 사실은 총괄선대본부장에서 상황실장을 했어요.
어.
그리고 윤석열 후보가 경선 기간 중에 조직본부장을 했어요.
예.
윤석열 후보의 어제 선대위 해산과 슬림화 그리고 당의 중심이 되는 선거를 하겠다는 가장 기본적인 취지는 뭐냐면 선거대책본부장을 권영세 의원으로 두고 당의 조직을 그대로 운용을 하겠다. 조직본부를 해체해서 당의 조직국과 함께 당의 조직을 이용하겠다는 건데 지금까지 조직본부장을 해오고 지금까지 상황실장을 해왔던 사람을 이런 오해를 그럼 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윤석열 후보가 기본적으로 해보겠다고 하는 선대위 해산과 함께 슬림화 그리고 당을 중심으로 한 선거를 거부를 하는 거거든요.
예.
저는 그럼 어떻게 선거를 하라는 건지 참 답답한 상황이고 그저 아유 자꾸 잘못된 부분 그냥 어, 거부의 명분을 찾으려고 자꾸 이 대표가 저렇게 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에 속이 타들어가고 답답한 상황입니다.
지금 국회에 있는 저희 취재 기자들이 취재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재명 기자, 이 대표에게 기자들이 윤석열 후보가 지금 출근길 인사한 것 관련해서 그리고 이 대표가 연수 문제를 안 풀었다라고 비판한 것과 관련해서 무운을 빈다라고 한 것과 관련해서 이 대표가 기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윤 후보가 연수 문제를 이행했는지 안 했는지 관심 없다 라고 냉랭하게 답변을 하고 어, 의원총회도 불참하겠다라고 선언을 하며 왜 그러냐라고 이유를 묻자 어제 있던 일을 보세요 라고 이 대표가 기자들에게 답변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전해온 속보는 윤석열 후보의 쇄신안 상정 거부. 자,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그러니까 어제 아주 어떻게 보면 어, 최악의 상황이 벌어진 거죠. 윤석열 후보가 이공삼공의 마음을 얻지 못한 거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앞으로 그러니까 이공삼공이 표가 돼서가 아니라 그냥 우리의 미래이기 때문에 이공삼공들을 적극적으로 선대위에 참여시키겠다. 이공삼공의 마음을 얻는데 하여튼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얘기한 게 어제 기자회견의 사실 제일 핵심이었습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 소통본부라는, 그러니까 윤석열 선대위의 국민소통본부가 청년 간담회를 엽니다. 그런데 거기서 윤석열 후보가 참석할 것이다 라고 공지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예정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윤 후보가 참석을 안 하게 되고 그야말로 그냥 전화통화만 합니다. 연결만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거기에 참석한 청년들 입장에서는 사기를 당한 기분이겠죠. 그러니까 윤 후보가 이공삼공 마음을 얻겠다고 말한 직후에 바로 이공삼공들에게 그야말로 있을 수 없는 어떻게 보면 어, 배신감을 안긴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도대체 이게 어떻게 선대, 그러니까 선거 캠페인상에서 이게 어떻게 존재할 수 없는 거죠. 후보가 가장 방점을 둔 거를 가장 희한한 방식으로 소화해내고 있는 게 그러면서 국민 소통을 하겠다는 본부에서 이게 추진된 일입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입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준석 대표한테 명분을 자꾸 주는 겁니다. 이 대표가 얘기를 하는 게 아니 어떻게 당대표가 그야말로 본부장한테 뭐 연습 문제를 내주고 실전 문제를 내주고 이게 존재할 수 있습니까? 저 이준석 대표 이 정도 되면 뭐 삼십 대 최초의 당대표가 아니라 역대 가장 독단적인 대표가 되는 거죠.
어,
본인이 무슨 감독입니까? 본인이 실전에 뛰어야 될 가장 핵심적인 역할하고 누구보다 이공삼공 마음을 얻기 위해서 본인이 노력해야 되는데 지금 본인은 문제를 내주고 그걸 감독하고 평가하겠다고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평가는 국민들이 하는 겁니다. 당대표가 하는 게 아니고요. 그런 점에서 굉장히 이 대표가 제가 볼 때 잘못 가고 있는데 문제는 이 대표에게 자꾸 명분을 주는 것 또한 윤석열 캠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다른 문제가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는 거죠.
예.
그런 점에서 지금 이준석 대표가 어제 있었던 일을 봐라 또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윤석열 캠프가 만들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예. 음. 김광삼 변호사님, 확실히 이재명 기자 얘기 듣다 보니까 당대표가 대선 기간에 후보에게 연수 문제 주고 잘 푸나 못 푸나 갖고 기자들에게 평가하는 모습은 저는 처음 봤어요.
네.
당대표, 젊은 당대표가 윤석열 후보와의 갈등을 빚던 와중에 연수 문제 던져주는 것, 이 모습에 대해서 바람직하다고 보십니까?
아니, 고춧가루 뿌리다가 이제 재를 뿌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준석이 어떠한 젊은 대표로서 많이 촉망을 받았는데 이제 와서 보니까 기성세대 뺨치는 오만과 몽리, 어, 또 경우에 따라서는 그 참을 수 없는 가벼움, 이런 걸로 똘똘 뭉친 사람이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지금 윤석열 후보가 대선을 치르는 과정인데 왜 자기가 숙제를 주고 숙제를 했는지 안 했는지 검사를 하는 거예요. 아니 후보가 대표의 뭐 어? 졸개입니까? 그 본인 자체가 어떤 잘못된 인식을 좀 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본인이 윤핵관을 엄청나게 비판하잖아요.
예.
근데 본인이 윤핵관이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될 수가 없으니까 저런 행동으로 나오지 않나 싶고, 그 옛날에 이런 말이 있어요. 신구 미월령이라고, 어린 비둘기가 재를 넘지 못한다고. 그런데 재를 넘는 비둘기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이 고사에 딱 맞게 이준석 대표는 젊은 것 외에는 가진 게 하나도 없다, 그런 생각이 들고, 제가 볼 때는 아마 세계 역사, 대한민국 역사 마찬가지일 거예요. 어느 당대표가 자당의 후보에 대해서 이렇게 고춧가루 뿌리고 떨어뜨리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는 그런 대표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럼 본인이 후보에 대해서 사실은 맞지 않고 저 후보가 대통령이 되지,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면 본인이 당대표직 사퇴를 해야죠. 그런 대표직의 어떤 권한을 아주 악용해가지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재를 뿌리고 고춧가루를 뿌리는 저 행동을 과연 누가 저 부분에 대해서 어, 잘하고 있다고 칭찬할 수 있겠어요? 저도, 저는 국민의힘도 아니고 민주당도 아니에요. 수많은 사람 만나요. 그중에서 이준석 대표의 편을 드는 사람은 아직 한 명도 못 만나봤어요. 그러면 이준석 대표는 일부 모르겠어요. 이제 젊은 친구랄지 아니면 자기 측근에 의해서 어떠한 어, 자기 착각에 빠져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착각에서 벗어나야 돼요. 저런 식으로 가는 것 자체가 당연히 야당에는 정말로 치명적임에도 불구하고 그에 대한 원죄를 씻을 수 없어요. 결과적으로 보면 이번 선거에서 자기가 주도권을 쥐어야 하는데 안 되니까 결국 저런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냐. 그러면 기성세대와 다를 게 뭐가 있어요? 자기가 말하는 비판하는 윤핵관들, 아니면 자리를 얻기 위해서 선거 캠프에 모여있는 사람, 오히려 그 사람들보다도 훨씬 더 기성세대고 어, 자기 권력을 위해서 투쟁하는 아주 몽니를 부리는 그런 대표다고 이렇게 평가할 수밖에 없어요.
예. 자, 김광삼 변호사님의 어떤 개인적인 견해 들어봤고, 자, 물론 이제 이준석 대표는 어, 대선 승리와 정권 교체, 대의를 위한 본인의 어떤 충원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이 대표의 입장도 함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은기 의원님.
네. 사실 그 이준석 대표가 지금 오만과 독선이라고 평가받을 만큼 좀 잘 못하고 있다라는 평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같습니다. 사실 같은 청년 정치인으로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젊은 이준석은 그럴 수 있는데 제일 야당의 이준석은, 제일 야당의 대표인 이준석은 그랬으면 안 됐다라는 평가가 주를 이루고 있고요. 지금 많은 국민들이 이 상황에서 민주당은 웃고 있지 않을까 하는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 민주당 내부에서도 굉장히 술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빨리 저 그 국민의힘의 내홍이 끝나고 정책 대결로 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국민들께 우리가 비전을 제시해야 될 때라고 보고 있는데 저렇게 내용을 증폭시키는, 아무리 윤석열 선대위에서 본인에게 명분을 줬다고 하더라도 저런 식으로 뭐 그 쇄신안을 거부하는 행태를 보이는 것은 이것은 오히려 윤석열 선대위를 넘어서 국민 전체의 선택권을 무시하고 있는 사실 뭐 배신의 정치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의미에서 민주당 내에서도 굉장히 어, 참 탐탐치 않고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렇군요. 민주당 내부의 어떤 기류까지 전인규 의원이 잘 전해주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내부에서 이제 이준석 대표를 향한 비판의 목소리들이 하나둘씩 커지고 있습니다. 이야기 들어보시죠.
오히려 더 큰 것은 이준석 대표 문제인 것 같아요. 내부 총질에 가까운 이런 과정이 계속해서 있었고 그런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아마 용인을 하고 선대위 개편안과 관련돼서 이준석 대표의 얘기를 김종인 위원장이 들었고 상당 정도 참고를 해서 김종인 위원장이 개편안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그런 전언도 있거든요.
당 내 외부, 당 초선, 재선, 그럼 중진 의원들까지 이준석 당대표의 어, 발언을 자제할 것을 경고한 바 있습니다. 어, 한 중진은 이 대표가 해당 행위를 하고 있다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같은 이 대표를 향한 지적에 대해서 이 대표 본인은 어떤 반응 보였을까요? 이준석 대표의 반응입니다.
초선, 재선, 뭐 삼선 이상 모임에서 대표님의 발언 등에 대해서 해당 행위라는 지적들이 나왔고 좀 자제를 요청하는 요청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전체 의견을 대표해서 자꾸 과장해서 이야기하거나 하는 것들은 오히려 그것이 해당 행위에 가까울 것이다. 아직까지도 선대위에 있었다는 이유로 본인들이 감당할 수 없는 정치적인 메시지를 남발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오늘부로 좀 자제를 하셨으면 합니다.
이, 대, 이 대표는 본인에 대한 비판 여론을 일축하고 당대표직을 어, 고수하겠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저희가 뉴스 속보로 전해드렸듯이 윤석열 후보의 쇄신안의 첫 번째 안 상정을 현재 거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국회 상황 또 벌어지면 저희가 속보로 전해드리겠고요.